일반적으로 다들 걱정들이 많지만 최근에 너무나 치료 성적이 향상된 거 암이거든요. 처음에 넥사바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생존 기간이 육 개월 정도 됐던 것이 십 개월 된 거고, 면역항암이 나온 다음에는 현재 이십사 개월까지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까지 생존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거는 대부분 다른 암과 굉장히 비슷한 수준이 됐거든요. 옛날에 간암이 가장 나쁜 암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뭐 대장암 정도까지 올라왔으니까 상당히 치료가가 좋아지고 뭐 점점 이제 새로운 약제가 연구가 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의 임호영 교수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우리가 기대 수명까지 살아간다면 암에 걸릴 확률이 약 삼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우리 모두가 암을 외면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조용히 다가와 늦게 발견되기 쉬운 간암, 그리고 간암의 항암 치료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간암은 간에서 발생하는 악성종양으로 크게 원발성 간암과 전이성 간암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원발성 간암은 또 크게 간세포암과 담도암으로 구별하는데, 원발성 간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간세포암으로 이는 간세포 자체에서 시작된 암입니다. 편의상 간세포암을 간암으로 통칭하고 있습니다. 간암은 특히 아시아 지역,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발병률이 높고 남성에서 더 흔합니다. 간암 환자의 대부분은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증 같은 만성 간질환을 배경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치료 시 간 기능을 함께 평가해야만 합니다. 간암 치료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나눕니다. 하나는 수술, 고주파 소작술, 방사선 치료 등 국소 치료이고, 또 하나는 전신에 작용하는 항암 치료입니다. 전신 항암 치료는 크게 세 가지 경우에 시행합니다. 첫째, 수술이 어렵거나 암이 너무 커서 국소 치료로는 완치가 어려운 경우. 둘째, 암이 간을 넘어서 폐, 뼈, 림프절 등 다른 장기로 퍼진 경우. 세 번째, 국소 치료를 마쳤지만 암이 재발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 또 실제로 재발이 확인된 경우, 특히 혈관 침범이나 원격 전이가 있는 진행성 간암의 경우 항암 치료가 중요한 치료 전략이 됩니다. 특히 간 내부의 주요 혈관, 예를 들자면 간 문맥이라고 큰 정맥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요 혈관을 따라서 암이 퍼져 있는 경우를 주혈관 침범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암이 간 내에만 위치하더라도 전신으로 퍼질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항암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 원격 전이라고 암이 간 밖의 다른 장기로 옮겨간 상태일 때도 전신 항암 치료를 우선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이처럼 전신 항암 치료는 암세포가 몸 전체로 확산되었을 가능성이 있을 때 약물을 통해 전신 치료를 하는 접근법입니다.
현재 항암제는 크게 일 세대부터 삼 세대까지 발전해 왔습니다. 먼저 일 세대 세포 독성 항암제입니다. 암세포뿐 아니라 우리 몸에 빠르게 분열되는 세포들을 모두 공격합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물론 머리카락을 만드는 모낭세포, 위장 점막세포, 혈액을 만드는 골수세포까지 영향을 받아 탈모, 구내염, 면역력 저하 같은 부작용이 흔하게 발생합니다. 그런 만큼 몸이 힘들 수 있겠지만 암세포를 강력하게 공격하는 약이기 때문에 반응률은 높습니다. 다만 심한 부작용으로 치료를 지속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 궁극적으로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음은 이 세대 표적항암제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약은 암세포 전체를 무차별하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만 선택적으로 겨냥해서 공격해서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효과로 치료를 합니다. 쉽게 말해 암세포에만 달린 특정 스위치를 꺼서 기능을 멈추게 하는 약입니다. 그 결과 정상세포는 그대로 두고 암세포만 공격하니 부작용은 줄고 치료 효과는 높아지는 거죠. 분당차병원에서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법, 즉 엔지에스 검사를 통해 유전자 분석을 하고 해당 유전자에 부합하는 표적치료제를 선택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세대 항암제는 면역항암제입니다. 면역항암제는 암세포를 직접 공략하지 않고 인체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유도하면서 치료합니다. 몸 안에서 스스로 암과 싸우는 힘을 회복하게 만드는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 항암제들을 혼합해서 쓰는 병용치료법도 많이 시도되고 있고 환자의 병기, 간 기능, 유전자 돌연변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가장 효과적이고 부담이 적은 조합을 선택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항암 치료는 정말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특히 심한 구토와 오심 때문에 일부 환자들은 잠을 재운 상태에서 치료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표적 항암제와 면역 항암제 치료를 시행하면서 부작용이 훨씬 줄어들었고 항구토제, 진통제, 식욕촉진제 등 항암 부작용을 줄이는 다양한 보조약제가 함께 사용되면서 치료 중 나타나는 대부분의 증상을 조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많은 환자분들이 외래 진료만으로, 즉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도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항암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치료 중 불편함이 클 경우 항암제 용량을 조절하거나 투약 간격을 늘리거나 아니면 다양한 약제를 사용함으로써 선택할 수 있는 범위도 넓어졌습니다. 현재 간암의 표준 치료는 면역항암제와 표적항암제를 병용하거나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면역항암제를 병용하는 요법들입니다. 이러한 병용요법의 치료 성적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제삼의 치료를 추가하는 임상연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기적인 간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간 상태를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위험군의 경우 육 개월마다 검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자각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 검진을 통해서 사전 예방에 힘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항암 치료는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는 것만이 목표가 아닙니다. 최근의 항암 치료는 단지 암을 공격하는 데 집중하지 않고 환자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지키는 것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환자가 가능한 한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 역시 매우 중요한 치료의 목표입니다. 항암 치료를 통해서 암으로 인한 통증이나 불편한 증상이 완화되면 환자의 삶의 질이 오히려 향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환자의 전신 상태가 많이 나빠져 항암 치료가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거나 예상되는 부작용으로 삶이 더 힘들어질 경우에는 치료 방향을 조절해야 합니다. 암이 치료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민간요법이나 건강기능식품, 영양제 등을 과하게 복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는 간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기를 권고드립니다. 특히 간은 해독 기능을 담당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검증되지 않은 보조식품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항암 치료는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와 함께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함께 고민하는 치료입니다. 그만큼 환자와 의료진 간의 신뢰, 소통, 그리고 충분한 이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교수님, 지방간이 간암으로 될 수도 있나요?
우리나라에서는 간암의 발생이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 같은 바이러스성 간염에 의해서 오거나 아니면 알코올 의존성 간 질환에 의해서 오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서구에서는 주로 대사성 질환, 당뇨나 지방간 같은 이런 대사성 질환에 의한 경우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암 치료는 혼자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환자 본인, 가족, 그리고 의료진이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치료의 과정은 길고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간다면 그 길은 훨씬 든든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간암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질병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적절한 치료, 그리고 신뢰하는 의료진과의 소통이 건강한 내일을 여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암의 항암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